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놀아볼까? 가자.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사령관님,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어와, 다 담벼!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